자, 여러분들 이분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예전에 스케줄 한번 맡겨주신 분인데요. 일단은 주인님께서 말씀해주신 카톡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 이분은 바로 히든싱어 플라워 메인보컬 고유진 씨 편에 출연하신 모창 능력자. 그러니까 모마 많이 해서 모창이 아니에요. 노래를 아주 잘 따라해서 모창 능력자 태권 고유진으로 출연하신 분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생긴 랩돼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전에 스케줄 한번 신청하셨거든요. 곧 입대하신다고 하셔서 아쉬운 마음과 입대 전 이렇게 스케줄을 맡기게 되어 기쁜 마음과 함께 교차하네요. 오늘을 위해서 골드랑 다이아를 많이 모아놨습니다. 어차피 군대에서 쓰지 못하는 돈 오늘 펑펑 다 쓴다는 마음으로 내 거다 생각하시고 쓰시면 됩니다. 아무쪼록 제대하실 때까지 랩돼님을 향한 마음 변치 않고 잘 기다리겠습니다. 참, 근데 총은 사셨어요? 미리 사서 들어가셔야 고참들한테 안 혼납니다. 요 드립은 네, 농담이시죠? 오우야, 너무 감사하게도 BHC 치킨을 기프티콘을 주셨는데요. 입대하시기 전에 드시고 가십시오. 한동안 못 드실 테니. 이건 제 유튜브 채널 홍보에 관한 내용인데 삭제해도 됩니다. 제가 유튜브에서 태권 고유진이라는 이름으로 플라워 노래 커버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구독자 수가 300명도 안 돼서 인기가 없지만 랩돼님께서 한 번만 언급해 주시면은 이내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노래 커버 영상만 올리고 있고요. 내년부터 재밌는 컨텐츠 활동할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구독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여러분들 예, 태권 고유진. 네, 예, 이분이십니다. 예, 고유진 씨 편을 보신 분들은 아, 저분 하면서 기억나실 수 있겠죠? 태권도 관장님이시고요. 그래서 태권 고유진이에요. 네, 태권도 관장님이십니다. 울산에서 운영하고 계시죠? 이거 그때 첫 번째로 유튜브 타셨을 때 썸네일이네. 이거네. 유튜브 채널도 제가 구독 꼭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은 그 음원 때문에, 저작권 때문에 틀어드리진 못해요. 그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꼭 구독 누를게요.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스케줄 출발해 볼게요. 자, 다이아 10만 개. 원래는 7주년 이벤트 때까지 맡기시려고 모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7주년 이벤트 진행을 못하고 이제 입대를 하니까 지금 이제 오신 거예요. 맡기시러. 원래는 7주년 때 맡기시려고 하셨어요. 자, 그러면은 시작해 볼게요. 저도 4품입니다. 품이 나중에 되면 단으로 자동으로 된다고 했는데 아니더만, 내가 알아보니까. 그러니까 따로 단증 시험을 봐야 된다더만. 그러니까 저는 정확히 말하면 4품이죠. 단은 아닙니다. 4품까지 했습니다. 어렸을 때 태권도 7년을 태권도장을 다녔기 때문에. 그죠? 자동이 아니고. 그죠? 1단이 고려, 2단 금강, 3단이 태백, 4단 평원, 5단 십진, 6단 지태, 7단 천권, 8단 한수, 9단 일여. 이름 다 알고 있어요. <laughs> 군대에서 발차기 몇 단 하면 1단 준다고? 응? 그러니까 지금 품새는 다 까먹었어요. 근데 4단까지는 어렸을 때 배웠기 때문에 조금만 배우면은 당연히 태권도를 안 한 장병들보다는 습득이 빠를 것 같긴 해요. 근데 지금은 다 까먹었어요.
발차기도 제 머리 위까지 안 올라가고 유연성도 완전히 지금 완전히 없어졌다고 보면 되고.
시간이야겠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이아 1200개짜리로 오픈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요거 구매는 하고, 자, 보관함을 약간 늘려보도록 할게요. 자, 가자. 짜라라라라 빼라라 짜라라라라 빼라라. 랩돼님 유튜브에서 군대 가시는 영상 봤어요. 친구 덕에 모마는 안 해도 자주 챙겨봤었는데 저도 올해 7월 7일에 군복무를 마치고 집에 있습니다. 아, 두 달 전에 전역을 하셨군요. 예, 그래요. 네. 아유, 응원 감사합니다. 저도 잘 다녀올게요. 제가 부대에 있을 때 나이 많으신 형 계셨는데 그분 여자친구분이 일주일에 한 번씩 오시고 몇 달 전에 부산에서 결혼식 올렸다고 하네요. 랩대님 랩자님도 화이팅입니다. 이야, 멋진 커플이네요. 예능인 줄 알았다고요? 아, 그 요즘 그 유튜버분들이 자주 출연하는 그 가짜 사나이 말씀이시죠? 저는 가짜 사나이가 아니라 진짜 국방의 의무를 이제 하러 가는 겁니다. 저는 <laughs> 가짜로 가는 게 아니라 진짜로 가는 거예요. 저는 강원도 양구에서 복무했는데 집은 부산이었어요. 집 가는데 6시간. 그니까요. 휴가 나오는데 이제 집까지 도착하는 것도 훈련의 일과라니까. 힘들다니까. 6시간 동안 버스 타면서 어휴 얼마나 힘들겠어. 아유. 그러니까 무조건 집이랑 가까운 데로 배치 받는 게 최고긴 하죠. 자, 25개 남았는데요. 그럼요. 머리 밀고 들어가야죠. 주말에 밀까 싶은데. 짜라라라락 빼라라. 랩돼님 모마 가면 무슨 재미로 군대 하나요? 유유. 랩자님 방송을 보시면 됩니다. 제가 가도 랩자님 방송 계속 하시니까. 물론 뭐 저랑은 스타일이 다르셔서 뭐 여러분들께서 뭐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일단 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안 보셔도 되니까 일단은 뭐 랩자님 방송 한번 들려주세요. 시간 저기 나중에 괜찮으시면은. 머리 밀고 서리가 못 알아보면 웃기겠다. 에이, 우리 서리가요? 그렇지 않아요. 냄새로 알아봅니다. 어? 이 족발 냄새, 우리 아빠 족발 냄새인데 하면서, 예, 설령 서리가 이제 외모로 못 알아보더라도 냄새로 알아볼 수밖에 없죠. 자라라라라 떼레랭. 랩자님은 몇 시에 방송하시나요? 이제 제가 입대하면은 방송 시간을 아마 제가 하는 시간대까지 할 것 같아요. 뭐 한 8시에 켜서 한 12시까지 하시지 않을까. 네, 그렇게 하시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제 그럼 몇 개까지 먹었죠? 45개니까 5개 남았습니다. 네. 잠깐만, 이건 몇 개야? 아, 16개구나. 4800개만 쓰면은 20개를 획득하구나. 서리가 랩자님 족발은 먹방 안 하던데, 잘. 서리가 제 족발을 더 좋아합니다. 보관함을 약간만 더 늘려볼게요. 야, 뭐야, 이게 300개씩. 아, 이게 늘리는 그게 5개 단위가 아니라 50칸 단위로 바뀌었구나. 아, 나 이건 몰랐네. 근데 어찌됐건 늘리는 거는 뭐 특별히 나쁘진 않아요.
저는 이제 MC 군사경찰로 이제 헌병, 기동대 헌병이고 수도방위사령부나 인천의 예하사단 두 곳 중에 한 곳으로 자대 배치를 받을 거라고 합니다. 아직은 모르는 거죠. 확실한 건 MC 군사경찰은 강원도는 아예 안 가요. 일단 이거는 먹겠다. 먹는 거랑 별개로 2400개를 더 써야 돼. 그렇죠. 저도 수방사로 배치받았으면 좋겠어요. 늦은 시간까지 고생 많으십니다. 군입대 전까지 즐겁고 유쾌한 추억거리 하나씩 갖고 기쁜 마음으로 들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남은 6일 즐거운 방송 기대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출근을 위해 이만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50개 획득과 1200개 20번 가서 이걸 두 개를 다 얻었습니다. 유배왕의 드론. 따스 따스! 다이아는 딱 24,000개 쓰고 먹었네요. 좋습니다. 수방사를 처음 들어본 게 영화 감기였는데요. 랩대님을 통해서 또 들어보네요. 영화 감기. 와, 7년을 앞서간 영화. 개봉 당시에는 에이 저게 뭐야, 무슨 감기 걸렸다고 사람들이 감염되고 뭐 피를 토해 완전 망작이다 이랬는데 지금 이 사태를 보면은 너무 앞서간 영화죠. 자, 그럼 주인님 보조업을 바꿔볼게요. 마지막 방송 언제 하냐고요? 9월 6일까지는 할 거예요. 전날에도 켜서 할 거예요. 네. 아, 보조비 좋은 게 안 뜨네. 따스 따스! 70천치 하나 건졌다! 아, 이건 아까운데. 한 개만 넣어볼게요. 수방사면 무술 같은 것도 배운다던데 아닌가? 수방사의 특임 군사경찰도 이제 있으니까 특임 군사경찰이 이제 그런 걸 배우죠. 그 건물 벽 타고 막 내려오고 막 그런 걸 배우죠. 특임 군사경찰. 아, 안 나왔어. 한 번만 더 넣어볼게요. 이게 또 희귀한 영비치라서 한 개는 남겨야 돼, 기념삼아. 3연속 홀생이라니. 아이, 일반 합성이라도 좀 해볼게요. 야, 근데 골드도 많이 모으셨네요. 4억. 어? 자, 일단은 이거라도 감지덕지 일반 합성으로 먹었으니까 요거 일단 킵하도록 할게요. 네. 구형비치요? 아, 이 보조비 안 붙었으면 해봤을 텐데 이미 붙었기 때문에 킵을 하는 걸로 할게요. 자, 그러면은 행템 세팅을 좀 해드리고 넘어가 볼 건데요. 가만 보니까 이제 주인님께서 캐릭터도 지금 이제 뽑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행템이 아니라 이제 캐릭터 이 행템이 어울릴 만한 이제 캐릭이 마땅히 없으셔가지고요. 일단 현재로서는 뭐 아이돌 레나를 하시는 게 제일 현재로서는 좋아 보입니다. 군대에서 무좀 발병 확률이 높습니다. 사촌동생 군대 가서 무좀 걸려서 제대 후 고치느라 애먹었네요. 저는 뭐 아유 뭐 확실히 피부는 베리겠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피부 걱정이 아니라 무좀은 심각하네요. 진짜로 진짜 그런 거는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아, 이게 행템이 이게 철바 같은 걸 써야 되는데 철바가 없으신 관계로 아, 이 행템 세팅을 잡아드리기가 얼마나 신행템을 덩그러니 뽑아는 놨는데 세팅하기가 참 까다로운 상황이랄까요. 선물입니다. 항상 감사하고 군복무 조심히 잘 다녀오시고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고마워요, 시간의 하겠님. 차건 넣어드리고 점건, 아무래도 슈레나 아레나니까 점건이라도 껴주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자, 일단 50천짓이라도 킵하면은, 아, 이거랑 겹쳐버리네. 에이. 일단 30 바꿔치기 킵하는 걸로 할게요. 르블랑 솔직히 쓸만하니까 르블랑 세팅까지 잡아드리고 넘어가면 되겠다. 아, 일단 헬멧 자체가 저거를 뽑으셔야 되겠는데요. 철바. 네, 무튼 이렇게 해서 주인님 스케줄 이만 여기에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유튜브 여러분들 태권 고유진이라고 검색하셔서 구독 많이 좀 눌러주세요. 자, 그럼 이만 여기에서 넘어가도록 할게요.